뛰어난 기량 그리고 뛰어난 지구력을 보였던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그렇죠.
지금 아직 그 진선유 선수의 경기에까지 도달한 선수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진선유 선수 바로 오늘 여자 대학부 1000m 결승 경기에도 출전합니다. 진선유 선수가 얼마나 몸 상태가 좋아졌는지 확인한 것도 오늘 참 큰 볼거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이제 여중부 1000m 결승 경기 모두 4명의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 네 명의 선수 중에서 세 번째 서 있는 빨간 모자 이미연 선수가 지금 중학교에서는 최고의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자, 출발했습니다.
네, 지금 먼저 나가고 있는 흰색 모자 김소연 선수하고 빨간색 모자 이미연 선수 두 명의 선수의 어떤 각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일단 노란색 모자의 전혜진 선수가 앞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이소연 선수가 2위, 이미연 선수, 그리고 파란색 모자의 손하경 선수가 4위.
지금 뭐 전혜진 선수는 어떤 1등을 노린다기보다는 선두에 끌면서 나가는 김소연 선수나 이미연 선수 중에 한 명을 물고 가면서 2위를 노리는 작전을 짜고 있고요.
네. 네.
지금 김소연 선수가 두 번째 있으면서도 세 번째에 있는 빨간색 모자 이미연 선수의 눈치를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뒤를 보면서 타고 있죠. 네.
자, 이소연 선수는 지금 전혜진 선수 뒤에 딱 붙어 있고요.
네. 지금 이소연 선수는 앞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뒤만 보면서 지금 레이스를 하고 있어요.
전혜진이 계속 선도. 네.
네.
자, 노란색 모자 전혜진 선수가 현재 선도. 그리고 흰색 모자 이소연 선수.
참 게임 마지막까지 봐야 되겠는데요. 자, 이소연 선수와
지금 그러나 빨간색 이미연 선수가 앞으로 나오기 위해서 인사이드 인코너로 들어와서 선두로 치고 올라갑니다만은 아, 이소연 선수가 앞으로 나왔어요.
네, 지금 여기서는 김소연 선수, 네.
또 이소연, 이미연. 자, 이소연 선수.
자, 마지막까지 봐야 되는 경기인데요.
그렇군요.
자, 과연 이미연 선수가 두 번째에서 다시 한번 나갈 수 있는 어떤 스퍼트를 갖고 있는지.
네.
자, 여기가 바로 이제 승부수인데요.
이소연과 이미연의 대결로 좁혀졌는데요.
자, 여기서 아주 조금 모자랍니다.
자, 파고 들어옵니다만은 자, 마지막 한 바퀴죠.
조금 모자라. 예, 역시 이미연 선수 안쪽으로 나와버리고요.
자, 마지막 한 바퀴에서 이미연이 역전을 시켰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결승선을 향해서 이미연, 이소연. 자, 이미연이 선두, 그리고 이소연 2위. 전혜진 선수가 3위입니다.
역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미연 선수 여자중학교 지금 최고의 선수임이 분명하고요.
네. 그렇죠.
이소연 선수도 지금 500m에서는 최강의 자리를 굳히고 있거든요. 아, 두 명의 정말 불꽃 튀는 경쟁 정말 볼만했습니다.
네.
네.
사실은 그 마지막 바퀴를 남았을 때도 만만치 않겠다 싶었거든요.
네, 바로 이게 이제 노련미죠.
네.
네, 이제 이미연 선수는 이제 노련미까지 겸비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점, 예, 점점, 네, 점점 채워져 가고 있고요.
이미연 선수 제치면서 네.
이제 정말 완전해 가고 있는 겁니다. 점점. 네,
앞으로 참 장래가 촉망된다는 표현이 그대로 맞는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자, 여자 중학부 1000m 결승 경기. 서울 이미연 선수가 선두, 이소연, 전혜진, 손하경의 순이었습니다.